삼십삼 번은요. 양육을 통해요. 유전자로 비롯된 천성이 극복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얘들아, 이거는 본성이냐 아니면 양육이냐, 뭐가 더 중요하냐라는 거야. 친구들이 타고난 게 중요하냐 양육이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얘들아, 무엇이 더 중요하다? 양육. 즉 얘들아, 환경이 더 중요하다고요. 무엇보다? 친구들의 천성보다요. 그러니까 환경이 어떻게 구성되느냐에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다르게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이걸 쥐를 가지고 실험을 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한 연구에서요. 프린스턴 대학의 한 연구에서요. 연구 과학자들은 봤습니다라는 거야. 두 개의 다른 종류의 쥐들이 봤다라는 거야. 선생님이 얘기했어, 얘들아. 두 개가 나오면 하나는 무조건 무엇이다, 얘들아? One. 그치? 하나는 one이고 나머지 하나가 무조건 the other이다라는 거예요. Another 안 되고 그냥 other도 안 됩니다. 두 개일 때 하나는 무조건 one, 나머지는 무조건 the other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얘들아, 무엇은 한 그룹은요. 그리고 얘들아, 나머지 한 그룹이 뭐가 되는 거야? The other group이 된다라는 거 먼저 체크할게요. 하나는 one, 나머지는 무조건 the other이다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선생님이 얘들아, 능동태로 미리 써놨거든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헷갈릴까봐 제가 써놨는데 여기 봤을 때 여기 원래 by the research scientist가 생략돼서 제가 다시 써놓은 거예요. 능동태 구문을 올려보면은 연구 과학자들은 만들었습니다. 목적어를 어떻게? 목적격 보어하게. 보어 자리에 뭐는 못 써? 부사는 못 쓰는 거죠. 얘들아, 한 그룹을요, 지적으로 더 우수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그랬을 때 지금 one group이 이렇게 주어가 되는 거고요. 수동태 뭐가 된다? be p p. 한 그룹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들아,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게 뭐야? Was made intellectual, intellectually superior. 이렇게 왔다라는 거야. 한 그룹이 만들어진 거예요. 어떻게 얘들아? 보어 자리고요. 지적으로 우수한 상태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됐을까요, 얘들아? 보어 자리여서 부사 못 쓴다라는 거고요. 뭐 함으로써, 얘들아? 유전자를 수정함으로써요. by ing는 수정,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거고요. 유전자를 수, 수정을 한 거예요. 뭐에 대한 얘들아? 글루타민 산염에 대한 건데요. 글루타민 글루타민 산염 뭐 수용체에 관한 유전자를 변형했다라는 거야. 뭐 이런 유- 이런 게 우리의 뭔가 똑똑해지는 그런 관련이 있겠죠, 얘들아? 아니 됐을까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보면은 글루타민 산염이 뭔지 설명을 해줍니다. 뇌 화학물질인데요. 어떤 화학물질이다, 얘들아? That is necessary. 주어가 빠진 뭐가 되는 거야? 주격관대가 되는 거죠. 필수적인 거예요. 뭐에 있어서? 학습에 있어서 필수적인 뇌 화학물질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한마디로 이걸 수정했다는 거, 이걸 좀 좋게 만들었겠죠. 여기까지 되었나요? 마찬가지로 수동태 제가 다시 써놓은 거예요. 연구 과학자들은 manipulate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씁니다.
수동태로 왔을 때 목적어가 주어로 오는 거고요. 수동태 무슨 피피? be 피피. 그래서 다른 그룹은 유전학적으로 조정되었다라는 거야. 조작되었습니다. to부정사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대로 내려와요. 어떻게? 이번에는 지적으로 열등하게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지적으로 열등하도록 수동태 be 피피가 온 거예요. 다른 한 그룹은 조작되었습니다 라는 거야. 수동태 be 피피. 어떻게 얘들아? 유전적으로 열등하도록 조작되었다라는 거야. to부정사 보어 자리 그대로 온 거고요. 어떻게? 유전적으로 열등하도록 조정되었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것은요. 앞에 뭐가 생략되었어요, 얘들아? 주격 플러스 비동사 생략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들아. 여기 어떻게? 이런 연구는 which, 아이고, 주격 플러스 무슨 동사? 비동사. 그리고 이것은요, 또한 어떻게 되었습니까? 행해졌습니다 라는 거야. 뭐함으로써? 마찬가지로 유전자를 수정함으로써요. 이런 수용체를 수정을 한 건데 이번에는 조금 더 안 좋게 수정을 했겠죠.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수정을 하면서요. 똑똑한 쥐들은 이번에 길러진 거야. 이제 얘들아, 유전자를 유전자를 바꾸기 때문에 천성을 바꾼 거죠, 얘들아. 그리고 나서 이제 환경에 대한 영향을 끼치려고 해요. 수동태입니다. be 피피. 길러졌습니다. 얘들아, 어디에서? 표준의 케이지에서 길러졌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열등한 쥐들은 길러졌다라는 거야. 큰 케이지에서 길러졌는데요. 장난감과 exercise wheels and with lots of special interaction. 특별한 상호작용이 막 많았던 거예요. 여기까지 외웠을까요? 천성은 좋았지만 보통인 우리에서 지냈냐? 아니면 천성이 좀 열등했지만 사회작용이 막 많은 곳에서 자라났냐? 그 차이가 되는 거겠죠. 여기까지 되었을까요? 이렇게 되었을 때 연구가 끝날 무렵에 무엇은 비록 뭐뭐일지라도 열등한 쥐들이요. 뭐 유전적으로 핸디캡, 핸디캡을 가졌을지라도요. 유전적으로 장애가 있었던 거예요. 열등하게. 이해했어? 그랬을지라도 이 열등한 쥐들은 훌륭하게 수행할 수 있었다라는 거야. 누구만큼 얘들아? 유전적으로 우월한 집단들만큼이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as as 사이에 형용사가 올지 부, 형용사가 올지 부사가 올지 헷갈리면 첫 번째 as 지워보세요. 야, 그들은 수행할 수 있었다. 좋은 수행할 수 있었다야? 잘 수행할 수 있었다야? 그래서 안 된다라는 거야. 헷갈리면 첫 번째 as 지우세요. 그럼 형용사 쓰일지 부사 쓰일지 보인다라는 거야. 애써 good이 안 됩니다. 좋은 수행하는 게 아니라 우월한 집단만큼 잘 수행할 수 있었다라는 거야. 이것은요, 얘들아, 무엇이었습니까? 진정한 승리였다라는 거야. nurture가 얘들아 양육이에요. 양육. 뭐에 대해서요, 얘들아? nature, 천성에 대해서요. 체크할게요. 진정한 승리였습니다. 뭐? 천성에 대한 양육의 진정한 승리였다라는 거야.
천성보다는 아, 뭐가 중요했다? 양육이 중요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유전자들은 are turned on, 켜지거나 꺼집니다라는 거야. 뭐인 것에 근거해서. what이 뭐뭐인 것일 때 뒷문장 불완전하죠. what 뿌렸어. 너 주위에 있는 것에 근거해서요. 얘들아, 여기에서 있는 너 주위에 있는 것이 뭘 가리키는 거야? 후천적인 환경이야. 이게 우리 주위에 있는 것에 의해서 내 유전자가 켜지고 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환경이 어떠냐에 따라서요. 알게 됐을까요? 오케이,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